자, 어서 들어오시고 생방 시작했습니다. 기라티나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이로치를 만나볼 수 있었더랬죠. 방송국 사진에도 올라온 거 확인했는데요. 일단은 7kg R 9개 울트라 보너스 3주차 2주차부터 시작된 지역한정 포켓몬 마임맨, 켄타로스, 캥카, 파오리 이로치 많이 드셨나요? 이게 이제 전세계 마지막 남은 7kg R 9발입니다. 첫 발. 아, 마무리를 잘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파오리로 시작하는데, 아하, 그래요. 그래요. 두 번째 발. 아, 진짜 여기서 뜨면 대박인데. 난 캔카를 원한다. 아, 이거 아니지. 파파파. 아, 파파. 오! 나이도 10, 15, 15. 아이고, 8998 장인 딱 89%네. 아이, 참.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 몇 개 깠지? 아, 몇 개 깠어? 이게 세 번째인가? 파오리, 파오리, 마임맨인가? 야, 아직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어, 여러분. 끝나지 않았어. 아, 얘 나오면 끝났는데. 아, 얘 나오면 끝났더라고. 아, 씨. 파오리, 파오리, 마임맨, 핑보. 다음 발. 아, 씨. 아, 파오리 해트트릭. 근데 이로치는 안 나오네, 씨. 파오리, 파오리, 마임맨, 핑보, 파오리, 핑보, 파오리. 네 발 남았지. 아, 야스, 야스. 라스트 셋.
아우, 야스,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마지막 7알 두 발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까봅니다. 이로세 나 아우 아우 야스. 우리에게는 아직 진짜 찐찐찐찐 찐막 찐막. 자! 저희 두 번째 이로치마임맨이 되시겠고 7일차에서 하나지망 스톤과 이로치 꽃브이를 노려보자. 바로 바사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사님 완료. 여러분도 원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발 떠야돼 여기서 대발견. 나이스! 하나의 돌. 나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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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드. 요거 확인하고 바로 도등해보자. 인천, 아 인천이네. 아시아, 인천도 맞긴 하지. 아시아 한정 포켓몬 하나스톤. 아우, 이로치 꽃브이는 안 탈 거예요. 어? 이거 높다. SS? 높은 것 같은데. 아, 에소고입이에요? 에깨비 헤비 9391 정도예요? 그렇구만. 딱 S네. 확인. 대발견. 오! 이거 본캐 부캐 다 줬는데 저번 주에 저도 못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확률이 올라간 건가? 저도 저번 주엔 못 받았는데요. 이번 주에는 그래도 2주차는 다들 주시지 않을까요? 아유, 이로치는 안 나왔네. 440 굉장히 낮아요. 사용해보다.
오! 느낌 있네. 덩쿨 채찍에 풀묶기. 스킬 야무치네. 상냥한 포켓몬. 가시원숭이 포켓몬. 기질이 격하여 가시가 박힌 꼬리를 휘두르며 싸운다. 어떻게? 이렇게 해요. 머리에 잎사귀는 매우 쓰다. 킹리적 가심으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이거 손오공 약간 따라한 것 같은데. 손오공 모티브 아니야? 덩쿨 풀묶기 솔라빔, 평타 물기 깨물기. 덩쿨의 풀묶기가 베스트. 베스트 스킬 떴고, 그 다음에 이로치는 요런 색이고, 쓸만하지 않은데? 방어가 너무 낮은데? 방어가 너무 낮아요. 야, 가능하니? <clears throat> 그래도 공속이 시원시원해서 좋네. 덩쿨 채찍 줘서. 저는 뭐 100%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안 키울 것 같습니다. 와, 얘가 뜨네. 아, 얘 부스트네. 아, 얘 풀떼기지? 와, 야생 철시드? 오, CP 보소? 높은 것 같은데. 오, 30렙이네. 오, 이거 지나면 되겠다. 얘는 도둑용이거든요. 에이.
아, 기분이 썩 좋진 않네. 아, 잔잔바리 100은 잘 나오네. 어?
감사합니다.
뭔데? 와, 되게 오랜만.
이거 가다 보면 24시도 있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